해야 될까요? 좀 말씀 좀 주세요. 그랬더니 내 하고 싶은 대로 너 지금 얽히고 설키고 문제도 많고 답답하지 않느냐. 너의 그 답답함을 유튜브에 가서 선포해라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오늘 답답함을 하나님께 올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육 편에 보니까 호흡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전혀 이 말씀을 제가 할 줄은 여기 메모한 거하고는 전혀 옆길로 나가고 있는데 에베소 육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악한 영과의 싸움이라. 네, 세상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찾고 이런 시간보다도 여러 가지 시간을 절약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 엊그저께 부활절 부활하셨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부활의 첫째 열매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찬양과 이 워십과 말씀, 우리 아주 훌륭하신 초교파 강사랑 목사님도 이 자리에 와서 말씀 주시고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 주셨듯이 저는 예, 말씀 본문은 시편 백오십 편 육 절로 본문에 가름하면서 얽히고 설키고 이렇게 답답한 마음이 여기 방송을 하면은 풀리리라, 열리리라, 살게 될 것이다. 찬양하면은 열린다 이 말씀을 주셨어요. 찬양을 하면은 회개하게 돼요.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하나님께서 아무런 예측 없이 콜링을 해주셨어요. 그래도 꽤 그 자리에서도 한 십이, 삼 년째 지금 양주 그 자리에서 이천십칠 년도에 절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오는 신도도 많고 굉장히 재밌단 말이에요. 다시 태어나도 산에 가서 출가해서 승려하리라. 이렇게 살아왔는데 너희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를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순종의 복이 있고 불순종의 저주가 있어요. 반드시 복이 있으면 저주가 있게 마련이잖아요. 순종하면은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은 저주를 받게 됩니다. 저는 그날부터 전부 정리를 했어요. 순종을 했다 이거예요. 불상을 다 없애고 탑을 없애고 돌 간판을 없애고 세상적으로 보면은 아, 우리 보살들이 말하기 우리 스님이 약간 이렇게 됐다 이거예요. 기도를 많이 하시더니 그러나 성령이 내게 임재하시면은 변하는 거예요. 성령 받고 변하지 않으면 성령 받지 않는 거예요. 성령을 받게 되면은 하나님이 권능을 주시고 권세를 주시고 선포를 한다 이거예요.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가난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묶이고 결박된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 태초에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우리 지금 이 시간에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님 묶이고 얽히고 설키고 얼마나 코로나 이후에 힘들고 답답하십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모든 것이 풀리고 응답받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이렇게 얽히고 설킨 것도 개종하고 나니까 시기하지 않고 특수목회, 노인들, 전도 사역 일주일에 초창기에는 약 한 이백여 명, 지금도 백여 명, 한 달에 매일 먹이고 전도하려면 전도 비용이 들어가야 돼요.
아이고, 내가 나와.
최소한도 한 달에 이백만 원은 아끼고 아껴도 들어가야 되는데 누가 나를 후원해 주는 분은 교수님, 학교 정년하신 교, 교장 선생님 두 분밖에, 두 분밖에 아직까지는 단돈 십오만 원 두 분이 후원으로 십오만 원으로 이백만 원 메꾸려니 정말 저도 힘들어요. 그래 하나님께 쫄르렀어요. 어떻게 하실 겁니까? 불러주셨으니 사역을 이어가게 하실 겁니까? 멈추게 하실 겁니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두려워 말라. 너는 내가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찬양하고 너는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만 동행하고 순종할지어다.
아멘. 아멘.
제가 이래서 순종하고 오늘 왔어요.
아멘.
오면서도 어려운 이렇게 작은 방송형을 넉넉하게 정말 헌금이라도 해야 그렇지 못한 이 마음 주님께서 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내가 은과 금은 없지만 기도에 성령의 불이 생기.
아멘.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너희는 생기를 불어넣어서 흙에 너희를 내가 지었나니.
아멘.
에스겔 삼십칠 장 칠 절에 말씀, 생기야 이곳으로 다 들어오너라. 선교 방송에 들어오너라. 오늘 우리 함께하는 목사님과 사역자님들 건강 문제도 다 치유하여 주시고 생기로서 우리가 다 방송도 부흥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믿는 섬기는 교회의 머리에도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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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가는 곳마다 생기야 죽은 영을 살리듯이 세상적으로 낙담하고 힘들어하는 이러한 주의 자녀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아멘. 아멘. 주여.
죽은 자가 부활했듯이 우리는 말씀만 붙들고 나아갈 적에 모든 것이 해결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